백설공주. 주인공인 백설공주에게는 새엄마가 있었어요. 새엄마인 왕비는 항상 백설공주가 자기보다 아름다운 것을 질투했어요. 왕비는 세상에서 자기가 가장 아름다워지고 싶어서 백설공주를 죽이기로 했습니다. 마녀로 변장한 왕비는 난쟁이 집에 머물고 있는 백설공주를 찾아가 독이 든 사과를 먹였고 결국 백설공주는 쓰러지게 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백설공주는 왕비에게 독사과로 살인을 하려 했던 살인미수라는 불법행위에 대해 손해배상을 청구하는 내용증명을 보냄으로써 살인미수라는 불법행위로 인하여 발생한 손해를 배상 청구할 수 있습니다.
다른 상황도 볼까요? 백설공주는 왕비를 피해서 도망가다가 아무도 없는 난쟁이의 집에 들어가게 됩니다. 난쟁이의 집에 들어가서 백설공주는 청소도 하고 음식도 먹고 잠도 자게 되는데요.
이러한 상황에서 난쟁이들은 백설공주에게 마음대로 집에 들어간 주거침입 및 짐을 치우고 버려버린 재물손괴라는 불법행위에 대해 손해배상을 청구하는 내용증명을 보냄으로써 주거침입 및 재물손괴라는 불법행위로 인하여 발생한 손해를 배상 청구할 수 있습니다. 생각보다 강력한 내용증명의 힘. 고소하게 .com.